4회 초 홍성흔도 1구를 때렸고요. 유격수 김선빈 나이스 캐치입니다. 이럴 땐 박수를 보내줄 수밖에 없습니다.
정말 그렇습니다. 네. 그리고 마지막 바운드가 약간 튀어 올랐거든요.
예.
그 튀어 오르는 순간 김선빈 선수도 같이 좀 나르는 듯한 어떤 그런 동작이 나왔어요. 자, 대단합니다.
저런 플레이가 없었으면 어떻게 이 빠른 타구를 잡았겠습니까?
정말 그렇죠. 잡고 난 다음에 다음 동작도 사실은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아주 정확하게 송구를 하는 모습까지 완벽한 김선빈 선수의 수비였습니다.
예. 앞서서 더블 플레이 연결도 참 매끄럽게 잘했던 김선빈 선수인데요.
그렇죠. 네. 어깨 하나만큼은 자타가 인정을 하는 강한 어깨를 가지고 있는데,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도 좋은 자세를 만드네요.
김진우 선수가 업고 다니고 싶겠는데요.
<laughs> 김선빈 선수는 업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그러니까요. <laughs>
<laughs> 다른 선수 업으면 어깨에 좀 부담이 있는데 김선빈 선수는 괜찮을 것 같네요.
아, 그렇죠. 예. 그렇습니다.
<laughs>